안녕하세요, 신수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번에 c패치 되고 나서 티어를 좀 많이 못 올리다가 최근에 뭐 한국 랭커들이나 중국 랭커들 방송 보면서 좀 깨달은 것 같아서 다시 돌아온 메모장 타임 가지려고 합니다. 우선은 지금 메타가 밸런스가 어느 정도 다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티어 덱이 이 정도인 것 같은데, 이제 칠 레벨 때 강해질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덱이 지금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, 칠 레벨에 강해질 수 있는 덱들의 특징, 사 코스트만 메인 캐리로 쓰는 게 아니라 이 삼 코스트를 같이 쓰면서 칠 레벨에 강한 타이밍을 잡고 팔 레벨을 와서 사 코 이성을 찍고 순방을 굳힐 수 있다. 굳힌다. 이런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덱 중에 칠 롤 덱이 레이저, 사선이, 위협, 카이사, 결투가 이 정도가 있죠. 결투가는 육 롤이 좋긴 해요. 어쨌든 이 정도가 운영deck 일 티어라고 생각하고요. 어, 각각 특징이나 주의할 점, 뭐 빌드업 이런 거 짚고 가겠습니다. 우선 무법자, 레오나가 있는 거랑 없는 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남. 그리고 증강, 증강빨 많이 타고요. 피관리 잘 되고 증강 좋을 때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무법자로 빌드업해서 팔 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, 초반에 삼 무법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라 레이저단으로 이온, 거결 이렇게 만들면서 빌드업 하다가 비에고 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세트 사미라. 세트 사미라도 뭐 똑같죠. 얘는 이제 초반에 지하세계 나오면서 라위 각이 보일 때 하는 게 좋고요. 아, 그리고 무법자 할 때 짚고 가야 되는 거 또 있다. 황소부대 상징, 무법자 상징 매우 좋음. 두 개 뜨면 터짐. 얘도 이제 덱의, 덱이 사 코스트 이성을 이성 두 개를 찍어야 하는 덱이다 보니까 팔 레벨 치는 게 좋죠. 사미라 템은 라위의 총검, 거하기 삼신기라고 생각하고요. 라위는 필수. 나머지 두 개 템은 뭐 그냥 취향대로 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트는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용발, 까갑, 구원일 삼신기고요. 대체로 줄만한 템이 피바, 거결, 아 태불막 이 정도. 그리고 레이저단 빌드업이 말이 안 돼. 초반에 레넥 이성 붙으면서 박을 템이 보이고 삼 레이저 스타트가 된다. 그럼 진짜 사기치는 사람 나오는 거 아니면 이라 무조건 전승. 삼라도 이후 기물 뜨는 거에 따라 다르겠긴 하지만 웬만하면 연승됩니다. 피관리가 잘 돼서 팔 무난하게 가질 것 같으면 그냥 팔에서 제드 세주 이성 찾고, 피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 칠 렙에 제드 세주 한 장씩 찾고 육 레이저 다음 맞추면 이 타이밍이 엄청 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맞춘 다음에 팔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제드 삼신기, 이온, 피바, 얘는 이제 총검으로 대체 가능하고요. 밤끝, 올, 거결. 근데 얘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제드 삼신기가 전부인 덱이라 가지고 제드 삼신기를 좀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남는 템은 뭐 그냥 세주 방템. 그리고 이 덱이 제드가 짚고 갈 게 있나? 아, 상징이나 심장 나오면 무조건 먹어야 됨. 하나 더 뜨면 구이저단 가능. 그럼 일 등 포템 나옴. 이게 레이저단이 일 등 하긴 진짜 힘들거든요. 구이저단이나 상징이나 심장 하나 먹고 빠르게 육이저단 맞추고 구렙 가서 value 채워줘야 일 등각 나옵니다. 또 짚고 넘, 아, 사전, 사전 좋음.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허수아비. 허수아비는 그냥 무슨 덱이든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요즘에. 그리고 사선이 소라카의 선이조이. 초반에 기계의 유망주나 지하세계, 소나 짬통. 그리고 쓰면서 빌드업. 피관리 좀 잘 되면 칠 롤 안 치고 팔에 쳐도 되고, 피관리 애매하면 칠 렙에 소라카 한 장, 소나 이성, 에코 한 장, 애니 이성 여기까지 찾고 애니 이성에 방템 주고 쓰다가 팔 와서 에코 이성 찍히면 넘겨주면 됩니다. 얘는 이제 익살꾼 상징이 나오면 무조건 짚는 게 좋아요. 선이덱 핵심이 선이 스택 쌓일 때까지 앞라인이 버티는 건데 생각보다 잘 떨리거든요. 그래서 익살꾼 상징 하나 있으면 무조건 먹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오 번 위협. 그냥 위협만 때려 넣으면 돼요. 요즘에 벨베스가 좀 많이 사기라 가지고 벨베스가 운 좋게 빠른 타이밍에 나왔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. 얘도 이제 망했을 때 하기 좋은 게 그냥 칠 롤로 람머스, 초가스 이성 찍고 사코스트들 일성 따리만 찾아도 그 타이밍에 굉장히 쌤. 아, 그거 그거 있잖아요. 위협만 넣으면 체력 증가하는 거. 그거 먹으면 개사기입니다. 벨베스 삼신기. 얘는 딱히 삼신기 잘 안 타가지고 피업템 하나에 라위 정도 있으면 좋고, 루낫? 이 정도 같고요. 그리고 카이사. 카이사는 무조건 위협 사정찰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버전은 별로인 것 같아요. 별로라고 생각하고요. 근데 문득 뜨면 카카 닐닐 베베 이거 하세요. 얘도 이제 초반에 지하세계 받으면서 static 각 보일 때 하면 좋습니다. 페, 아 그리고 삼 코덱은 페어 많으면 육 롤 좀 많이 쳐도 돼.
카이사 삼신기는 스태틱의 총검, 그리고 구인수, 올, 방파자 이 정도인 것 같고, 거학도 괜찮고요. 그리고 결투가, 근데 얘는 티어 덱에 넣기 좀 그렇긴 함. 상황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. 근데 상황만 맞으면 진짜 좋은 덱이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 결투가가 잘 나오면서 그 솔라리 스타트일 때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얘는 짚고 넘어갈게. 육 롤로 육 결투가까지 맞추고 삼 라운드 트럭 모는 게 좋습니다. 그러고 칠 와서 세주 한 장 넣고, 베인 삼성각 보이면 베인 닐라 이렇게 삼성 보고, 안 보이면 팔 와서 제드 이성 찍고 제드한테 템 넘겨주기. 팔 레벨은 해커 넣으면 되겠죠. 그리고 결투가는 좋은 게 결투가 심장. 얘는 이제 왜 좋냐, 칠 레벨 팔 결 가능. 그래서 좋고요. 그리고 결투가 상징. 이거는 이제 육 레벨에 카이사 주고 쓰다가 나중에 이제 벨베스 이성에 넘겨주면은, 벨베스 일성이어도 그냥 쓰는 게 좋아요. 벨베스에 넘겨주면 말이 안 된다. 이러면 벨베스 결투가 상징이 벨베스한테 들어가고 팔 결투가가 맞춰진다. 그러면 일 등도 돼요. 원래 결투가가 진짜 그냥 순방다리 덱인데 일 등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인변방 되게 좋고요. 허수아비 되게 좋고, 예, 이 정도? 그리고 베인, 그냥 솔라리만 만들고 베인은 아무 딜템 주면 되는데, 그나마 좀 좋은 템 꼽자면 거학, 라위, 루난. 아, 근데 라위는 베인 고정딜이라 좀 그렇긴 하다. 루난, 방파자, 인피 이 정도? 자, 운영덱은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은 reroll deck인데, reroll deck이 지금 딱 사기인 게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드븐, 하나는 이즈인데, 드븐이 근데 좀 여러가지 버전이 있잖아요. 우세랑 어모랑 쌈꾼이 있는데, 제가 최근에 어모대 빼고 다 해봤는데, 근데 어모대는 좀 구린 것 같아요. 솔직히 그냥 지울게요. 우세랑 쌈꾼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냥 둘 중에 잘 뜨는 거 하면 좋은 것 같은데, 쌈꾼 할 때만 하나 짚고 넘어갈게. 바이 삼성각이 보이면 드븐에 라위를 안 줘도 돼. 그게 좋습니다. 드븐 삼신기는 피바, 라위, 인피고요. 만약에 피읍이 증강으로 충당이 되면 피바 자리에 딜템 하나 더, 거결, 거학 등등 주면 됩니다. 근데 루나는 주지 마세요. 루나는 그 버그 때문에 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우세이즈 증강체 없어도 삼성만 찍을 수 있으면 해도 됩니다. 근데 바이, 이즈 둘 다 삼성 찍어야 돼. 아, 좋은 증강을 안 적었네요. 드븐, 초월, 사전, 메카 상징, 심장. 메카 심장도 있나? 네, 어쨌든 또 뭐 있죠, 님들? 드븐 되게 좋은 거? 아, 전투훈련. 이거 나오면 드레이븐 필드에 한 장도 없어도 없으면서 템각 막 연운, 연운, 지팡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면 먹고 데끼 치세요. 일 등입니다.
이제 삼신기. 꿀주임 있을 때는 쇼진 블루 복원, 없을 때 쇼진 올 블루의 복원 거학 올 방파자. 넘어갈게요. 아, 증강, 증강체 몰라, 그냥 증강체 아무거나 드세요. 아, 얘도 초월 괜찮겠네. 아, 그리고 원형낫은 버그 있으니까 먹지 마세요. 이즈리얼 마나 증발됩니다. reroll deck은 이 두 개가 투탑이고요. 얘네는 이제 증강체가 없어도 삼성만 찍을 수 있으면 일 등각도 충분히 나옵니다. 그리고 이 tier는 그나마 할만한 reroll deck인데 탈론 카밀은 많이 아실 텐데 우세 도탄 갱플은 사람들이 많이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은근 꿀이에요. 진짜 은근 괜찮음. 뜨면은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따로 짚고 넘어가진 않을게요. 근데 얘네는 이제 증강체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미스포춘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미스포춘은 여기 적어놨듯이 사에이스를 쓰거나 무법자 덱에 서브 딜러로 쓰는 거 말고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무법자 덱에 서브 딜러로 쓸 때는 마나템 필수. 근데 황소부대 상징 주면 없어도 돼. 그리고 요즘에 나오면 무조건 주-, 집는 증강 알려드릴게요. 일 번 큰손. 카밀에 박으면, 근데 카밀보다 드분에 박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삼 렙에 드분에 박으면 오공 삼성의 드분 일곱 장으로 시작 가능. 카밀에 박는 것도 not bad. 근데 카밀은 별로 안 좋아서 추천 안 함. 이 번. 아, 익살꾼 상징. 아, 근데 이거는 연운이나 지팡이 있을 때 먹고 삼익살 소라카 대깨 치면 됩니다. 그리고 삼 번 허수아비. 그러니까 요즘에 뭐라 해야 되지? 앞라인이 좀 버텨야 센 덱들이 많아갖고 허수아비나 익살꾼 상징 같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전투훈련. 아까 말했죠, 드레이븐. 아, 그리고 레이저 심장이나 상징도 먹을, 나오면 바로 집을 만한 것 같아요. 증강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첫템 스타트 말씀드릴게요. 첫템 지팡이 스타트 압도적 원탑인 듯? 왜 Y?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일 tier deck에 일 tier deck을 다 볼 수 있음. 그리고 요즘에 총검 tier가 좀 많이 높아서 총검 각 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고요. 레이저 만약에 한다고 쳐요. 그러면 이온의 총검 볼 수 있고, 무법자 한다고 쳐요. 이온의 총검에 복원 볼 수 있고, 또 뭐 있어요? 소라카 그냥 이온의 에이피템 볼 수 있고. 네, 그래서 저는 지팡이 스타트 선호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근데 C패치라 가지고 그렇게 막 많이 집을 건 없었던 것 같고.